1965년 여름, 미혼모였던 해방둥이 엄마는 원치 않는 아기를 낳자마자 여인숙 문 앞에 두고 도망쳤다. 난 그렇게 버려졌다.
민주발전의 문을 활짝 여는 대결단이 내려졌습니다. 민정당의 노태우 대표의원은 오늘 대통령 직선제 개헌과 국민들의 의견 등을 광범위하게 수렴한 시국 수습을 위한 특별선언을 발표했습니다.
흑자 경제를 이룩하여 국가 안보 역량을 대폭 강화하면서 올림픽을 유치하는 등 오늘의 난국이 극복되고 모든 국민 개개인이 안정되고 행복한 생활을 할 수 있는 위대한 나라를 열어가는 전환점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지혜야, 방호관 좀 피우고 청소 좀 해놔. 볼링 좀 줄이고 손님 맞을 준비를 해야지. 아우, 이렇게 말을 안 들어. 아이, 이렇게 엄마
조금만 더 있어봐.
어, 오늘은 3만 원이야. 밖에서 했잖아. 나 그럼 이만 갈게.
내려 내려 남불 아아아 내려 내려 남불 아아아 네 네 오 오. 아, 근데 엄마는 왜 이렇게 안 와? 엄마, 어디야? 나 오늘 대학가요제 예심이라고 했잖아. 나 조금 이따 가봐야 된다고. 아, 빨리 와. 그렇게 빨리 가야 된다고 했는데도. 어, 주희야! 어서 와! 밖에 많이 덥지? 근데 너 담배도 펴? 웬만하면 피지 말지. 아, 고마워. 잘 먹을게. 응? 너무 더워.
뭐야? 아, 어디서 이상한 구린내가 진동하네, 진짜. 담배? 가지가지 한다, 진짜. 뭐야? 웬 헛구역질? 먹을 걸 잘못 먹었나, 못 먹을 거 먹었나.
아, 애 들어섰나? 하긴 여기저기 몸뚱아리 굴리고 다니니. 더러워 진짜. 언닌 저런 애랑 놀지 좀 마.
아, 친구들끼리 왜 그래?
누구세요?
교회에서 나왔습니다. 잠깐 문 좀 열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예수님 믿고 천국 가세요. 네, 말씀하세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당신 잘못이 아니에요. 자, 여기요.
너도 나처럼 살게 하고 싶지 않아.
아, 애 들어서 우나? 하긴 여기저기 몸뚱아리 돌리고 다니니. 더러워 진짜. 더러워 진짜.
소영아, 윗배가 동그란 게 둘째는 왠지 아들 같은데?
그치? 아, 왜 병원에서는 안 알려주는지 몰라. 이번엔 진짜 틀림없이 꼭 아들 낳을 거야. 주희야, 이제 일어나야지.
응. 여기가 어디야?
뭐야, 낮잠 잤어? 우리 바늘호수 놀러 왔잖아. 너가 봄이하고 놀자면서 강아지도 데리고 왔잖아. 혹시 꿈 꿨어? 너 아기는? 봄아!
엄마, 나 여기 있어요.
찰스 데리고 엄마한테 와!
알겠어요.
햇살 가득 비치는 오후 너와 함께 춤을 춘다. 노란 향기 내게로 다가와 함께 춤을 춘다. 바람결에 실려오는 나뭇잎이 카펫이 돼주고 큰 나무 사이 스며드는 햇빛이 우릴 빛나게 하네. 풀잎을 따라 나는 너에게로, 너는 나에게로, 서로의 잎이 되네. 랄랄랄라라. 나는 너의.